안녕하세요. 올가교육의 국어 고등부 강사 임혜림입니다. 지금부터 지난 6월 18일에 펼쳐졌던 2021년 6월 모의평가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이번 시험의 난이도, 또 새롭게 출제됐던 유형, 그리고 앞으로의 공부 방향과 관련한 당부의 말씀 정도를 시작하면서 해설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난이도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번에 6월 모의평가를 치렀던 고3분들 또 다른 수험생 모든 분들이 느끼실 때 그렇게 지난 기출 문제들과 비교해서는 크게 어렵다라고 느끼신 분들은 많지 않았을 겁니다. 네, 쉬운 편에 속했습니다. 그런데 등급 컷은요, 어땠냐면요. 1등급 91점 플러스 마이너스 1점 정도로 보고 있고요. 2등급은 83, 84점 정도입니다. 3등급은 75점이고요. 근데 이 정도 등급 컷이면 상당히 쉽지는 않고 어려운 축에 속하는 시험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중상 정도의 난이도 정도가 돼야지 1등급 컷이 91점 정도로 평이한 수준이 나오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보자면요. 지난 2020, 2020년 수능의 등급 컷과 어떠신가요? 91, 91, 84, 84, 75, 75 동일합니다. 지난 수능은 이렇게 쉽지 않았는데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 아마 이번 등급 컷이 생각보다 괜찮다, 내가 느끼는 것보다 등급이 괜찮았다, 혹은 쉬웠는데 실수로 잘못 봐서 컨디션이 안 좋아서 조금 생각보다 등급이 낮게 나왔다 하는 많은 분들이 계실 겁니다. 쉬운 문제였지만 많은 분들이 고전을 면치 못했다라는 증거가 되겠죠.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힘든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마 평가원에서도 그렇게 어려운 문제를 출제를 해서 이번에 제대로 치게 되는 모의평가를 이렇게 소위 말해서 망해버리게 되면은 좀 속상할까봐 그래도 평소보다는 평이한 수준으로 출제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음으로 새로운 유형과 관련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요? 16번에서 21번에 해당하는 비문학 제시문. 화법과 작문 문법을 클리어를 하고 그다음 이제 비문학으로 야심차게 들어가는데 어떠셨나요? 물론 주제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인문에서 과거제와 공거제와 관련한 쉬운 주제와 관련된 문제였기 때문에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움은 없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당황은 하셨죠. 왜? 그동안 문학 문제, 문학 세트에서만 봐왔던 복합 문제가 나왔기 때문이죠. 복합 지문이 등장한 거죠. 비문학 독서 지문에서 가, 나를 제시하면서 두 개의 지문이 한 세트에 등장하는 거 보신 적 없으시죠? 네, 2022 예시문항, 이제 내년에 지금 현재 고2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보게 될 그 수능의 예시문항에 처음으로 등장했던 유형입니다. 이 복합지문이 그 예시문항에서도 그렇고 이번 6월 모의평가에서도 그렇고 어렵지 않은 주제, 비슷한 주제를 가지고 그 상호 텍스트성과 관련해서 연결해서 읽어낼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던진 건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조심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주제가 과학기술, 여러분들이 그토록 어려워하는 경제, 이런 주제로 넘어가게 된다면요, 어떻게 어려워질지, 그 난이도의 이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어질지 사실 저는 감이 오는 거는 맞는데 감이 오지 않는 게 더 가깝다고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까지 혹시라도 나의 뛰어난 가독성을 믿으면서 비문학 독서 지문을 푸셨다면 지금부터라도 지문을 구조화해서 어떤 주제가 오든 어떤 당황스러운 유형이 나타나든 빠르게 주제를 타지 않고 컨디션을 타지 않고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능력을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당부해야 될 드릴 앞으로의 공부 방향과 관련한 부분인데요. 방금 전에 독서와 관련해서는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에 화법과 작문은 지금까지의 유형과 동일하게 화법에서 세 문제, 그리고 화법과 작문 통합 문제에서 네 문제, 마지막으로 작문에서 세 문제, 그리고 문법 문제는 조금은 많은 분들이 좀 까다로워하는 안긴 문장, 문장 성분, 이어진 문장과 관련한 부분이 나왔었죠. 일단 가장 먼저 여러분들 문법 지식을 확실하게 잡고 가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뛰어난 나의 문법적 직관력으로만 푸셨던 분들, 아니면 얼추 중고등학교 때 학교 내신에서 배웠던 그 문법 지식만을 가지고 푸셨던 분들이라면 괜한 문법에서 시간도 빼앗기고요. 꼭 한두 문제씩 틀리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법 지식과 관련해서 내가 친구에게 설명을 해줄 수 있을 정도의 지식과 관련한 확실한 공부를 마무리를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긴 할 텐데, 문학에서 이번에 많은 분들이 조금 익숙해 하시는 문학 작품들이 나왔습니다. 관동별곡, 좋아하시지는 않을 거는 같은데 황만근은 이렇게 말했다. 많은 교과서에서 다루고 있는 작품들이죠. 물론 좀 생소한 작품, 생소한 현대시가 등장하기도 했지만요. 이렇다는 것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그 EBS와 연계되어 있는 작품들 하나하나 꼼꼼하게 보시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지금껏 교과서에서 다뤘던 그렇게 많은 작품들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 작품들과 관련해서 한 번씩은 복습해보는 것도 중요하겠다라는 당부의 말씀을 꼭 한번 드리고 싶네요.
그럼 지금부터 각각의 파트와 관련해서 해설 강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